안녕하세요. 직방부동산입니다. 오늘 또 글 올라오신 물건들 중에 몇 가지를 이제 또 확인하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피터팬 또 좋은 방 구하기에서 또 글 올린 것들 좀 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봐주세요 라고 올린 글 먼저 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 올려주셨는데 서울 성북구에 있는 다세대 주택, 단지형 다세대 주택 집합 건물이네요. 요걸 올리셨어요. 자, 토지별도 등기가 있었는데 말소됐고, 소유권 이전 장땡땡한테 19년도 3월에 넘어갔고, 근저당은 뭐 없고요. 네, 이거 물건 깨끗한 물건이고요. 지금 현재 이 집에, 물론 집을 보셨겠죠? 집 보시고 집에 아무도 없고 깨끗하고 그러면 누군가 점유하고 있지 않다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 될 건 없습니다. 혹시 근데 전세 들어가시나요? 월세 들어가시나요? 그거 한번 확인하시고, 월세면은 큰 문제 없으실 거고, 전세면은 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가 8평밖에 안 되니까 시세가 엄청나게 비싸거나 그러진 않을 건데, 그 시세를 주변에서 잘 확인하신 다음에 전세 가격에 너무 높더라도 80%는 넘지 마세요. 네, 한 안전하게 60, 70%가 가장 낮고, 너무 마음에 들면 80%는 웬만하면 넘지 않으시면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리플 누가 달았을까요? 말소된 건데 뭐가 불안하신 거지? 여러 필지가 같이 나온 거, 한 호수에 등기부 등본 뗐는데 여러 필지가 나온다. 아, 이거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성북구 608, 609, 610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서 불안하신 것 같은데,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집합 건물이기 때문에 작은 토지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여러 개를 있던 집들을, 기존에 있던 집들을 철거하고 이 위에 이제 다세대 주택을 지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 200, 290, 290에서 300 정도 되죠. 요 토지 위에 이 다세대 주택을 졌기 때문에 번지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있어서 번지가 많이 나온 게 아니라 여러 번지 위에 이 다세대 주택을 지었기 때문에 여러 번지가 나온 거고, 이 번지들을 전체를 대지권, 보시면 여기 대지권 얘기가 나올 건데, 여기 대지권 있잖아요. 1, 2, 3번 소유권 대지권 313분의 19, 그러니까 6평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따로 요 호수로 빼준 거고요. 이 전체 이제 대지권이 존재하면서 그 아까 그 세 필지가 대지권이 됐다는 거기 때문에 여러 필지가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다고 해가지고 불안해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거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자친구분께 얘기 부탁드립니다고. 요거 사기당한 것 같았습니다. 그쵸. 왜 사기당한 것 같은지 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근린생활시설 및 업무시설, 혹시 이거를 주택으로 구하셨나? 대지 300평 조금 안 되고 6평 근린생활, 이거 오피스텔인가요? 대지권, 소유권 보전, 가압류, 가압류, 소유권 이전. 에이? 가등기? 3번 소유권 이전, 청구권 이전, 가등기. 허허, 웬 가등기가 있어? 가압류, 가압류, 가압류. 가등기 본등기로 인하여 요 본등기로 인하여 등기. 그러면 저건 본등기를 한 거네. 9번 가처분 등기 말소, 2번 가압류 등기 말소, 가압류, 소유권 이전, 김용녀, 소유권 이전, 김용녀, 소유자 서땡땡, 을구. 서울의 오피스텔 전세 8천만 원입니다. 임대인 3년 전 8,500만 원 매매하였고 갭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어제 저녁에 가계약금 보냈고 오늘 오후에 바로 계약 예정 시간이 다가옵니다. 어제 상당히 이상한 점은 등기부등 말소된 걸 안 뽑아주셔서 집에 와서 말소 내용 뽑아보니 아무리 봐도 이상한 것 같습니다. 건축물 대장의 용도 오피스텔이 맞아서 안심했는데 등기부등본에 불법 건축물이 나와 있고요. 예? 등기부등본에 불법 건축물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디? 불법 건축물은 보통 건축물 대장에서 알려주는데 어디에 나와 있다는 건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여기에 나와 있나? 기재사항 없음. 단독 건물. 어디 불법 건물이라고 나와 있는지 저 좀 알려주세요. 왜냐면 저 잘 모르겠어서. 건축물 대장에 보통 불법 건물이라고 나오는데 건축물 대장은 깨끗한데. 네. 일단 나중에 혹시 제가 리플 이거 보시게 되면 한번 알려주세요. 이거는 표제부에는 8층의 오피스텔이 아닌 근린생활시설로 적혀 있는데 완전 앞뒤가 안 맞습니다. 건축물 대장 표제부랑 그 다음에 전유부 요 두 부분을 봤을 때 일단 전유부를 보시면은 이제 그 해당 호수에 대해서 이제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오피스텔이라고 나와 있으면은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근데 표제부에서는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경우 뭔가 예를 들어 표제부랑 전유부랑 일치가 하지가 않으면 이거는 이제 그 건축과에서 뭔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간혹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게 좀 불안하시면 건축과에 알아보시는 게 방법입니다. 카우전 대출 받으려고 했는데 불법이면 대출 승인도 안 될 것이고 이거 계약 안 하는 게 정말 맞을까요? 일단은 확인을 먼저 해보신 다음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걸 질문을 한 이유가 이거라고 추측했거든요. 이 앞에 가등기 막 이런 거 써 있어서 어딨냐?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권자 이런 거 써 있어서 불안해 하시는 줄 알았는데 이거는 가등기권자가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소유권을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가져왔기 때문에 그걸 실행을 한 거라서 실행을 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거래가 됐잖아요. 예, 그 이후에도 가등기 본등기에 의하여 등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그 가등기를 썼기 때문에 또 그 가등기를 또 유효한 가등기는 아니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거래가 됐고 여기 2016년에도 거래가 됐고, 그러니까 저는 요거 때문에 불안해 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거가 아니고 불법 건축물 그 표시랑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로 나와 있어서죠. 이거는 구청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표제부와 전유부가 다른데 어떤 거를 믿어야 되냐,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거를 믿어야 되냐, 이 전유부분이 오피스텔로 돼 있으면 오피스텔인 거냐, 이런 부분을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기니까 이거를 보기가 조금 어렵네요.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봤던 거구나. 자, 그 다음에 볼게. 제가 집주인인데요. 등기부 등본은 없지만 전세 세입자 나가는 돈을 대출로 해줬거든요. 근데 집 형태는 빌라입니다. 세안고 매매를 했습니다. 투기 목적은 아니었고 신혼집 예정으로 매매했으나 결혼 시기가 안 맞았고 파혼하게 되면서 집을 떠났습니다.
3억 5천에 매매했고 전세는 1억 7천 껴있습니다. 세입자들이 기존 매매 때 계약했던 대로 퇴거를 하게 되었는데 바로 다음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그 사이 결혼이 깨지면서 세입자 돈을 1금융에서 빌리려고 했는데 한도가 빌라라서 8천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대부업체에서 1억 6천. 저는 이 대출 외에는 다른 대출 껴있지 않고 나머지 제 현금으로 구매한 집입니다. 그렇다면 새 세입자가 들어올 때 전세자금 대출을 할 수 있는 건 맞죠? 확인차 글을 올려봅니다. 답답한 마음에 급박한 모든 것이 전개되니 불안하기도 하고 대부업체 껴있으면 세입자들이 불안해할까봐요. 이분은 어떻게 답? 근저당이 없는 집이란 전세대출은 무난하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대부업체가 서류상 제약을 걸어놓으면 대출한 전세대출. 근데 지금 근저당이 없는 집이라면, 가정을 하신 거구나. 대부업체에서 혹시 근저당 설정하셨는지 일단 그거가 이제 여기 내용이 적혀 있지 않은데 일반적으로 돈을 빌려주면 근저당은 설정하거든요. 그래서 근저당이 만약에 설정이 돼 있다면 일단 그거를 이제 전세 들어오시는 분한테 요거를 말소 조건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그게 뭐 대부업체든 아니면은 일반 금융기관이든 제2금융기관이든 그게 말소 조건으로 해서 실제로 말소가 되는 경우에는 크게 대출 나오는데 그렇게 무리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면 이런 거를 이제 사전에 은행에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부업체에서 이렇게 대출받으면 혹시 금리가 어떻게 되시는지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더 없으니까 부동산 Q&A 쪽도 한번 몇 개만 더 보겠습니다. 보증보험되는집 거래시 특약사항. 뭘 넣으면 좋을까요? 보증보험되는집 관련 특약사항 넣을 시 주의하거나 꼭 넣어야 할 게 있나요? 질문이 되게 심플하네요. 일단 뭐 LH나 뭐 이런 거는 아니시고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보증보험이 되는지 뭐 이제 구할 때 특약사항이잖아요. 임차인에게 유리하게 하려면 보증보험이 가입이 안 될 시 이 계약은 무효로 한다. 요렇게 하나 넣으시면은 좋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걸 보지 않고서 했던 거라 이거 생각하는 시간이 이제 또 들어가 버리는데.
보통 이제 보증보험 가입이 물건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시세가 워낙에 잘 나와 있으니까 뭐 시세 대비 몇십 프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금액을 산정하긴 하는데, 이제 빌라나 이제 오피스텔이 조금 생각 외로 공주가가 좀 높게 나오고 공시가가 좀 높게 나오고 실제로 시세는 조금 낮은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물건들은 우선 시세 파악을 먼저 좀 하시고, 보증보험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하실 게 아니라 시세 정도는 제대로 좀 파악하실 건 하시고, 그 다음에 공주가에 1.53 곱하시는 거나 기준시가 1.53 곱하시는 건 아시죠? 그래서 그걸 곱해 보신 다음에 그 금액이 시세 대비 진짜 조금 너무 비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물론 특약사항을 적으니까 큰 문제는 없는데 일단 그래도 돈은 넣어줘야 되잖아요. 네, 그렇다고 그 넣어준 거를 돌려줄지 안 돌려줄지에 대해서도 솔직히 임차인 입장에서는 약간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공주가나 기준시가 1 곱하기 1.53을 했을 때 그 금액보다 좀 적은 전세 요런 거를 좀 찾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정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특약 외에는 어떤 거를 더 특약을 넣어드려야 될지 뭐 말씀드린 게 딱히 지금 생각나지는 않네요. 예, 왜냐면 보증보험이 안 되면 깨고 싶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 특약만 넣으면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세입자의 어떤 과실로 보증보험이 안 되는 경우가 물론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그런 거가 있는 경우에는 본인 과실이 안 생기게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세계약서 대리인 작성 질문. 이번 주 토요일에 기다리던 전세계약서 작성을 앞두고 있는 청년입니다. 아, 두근거리겠습니다. 집주인분께서 어제 출산을 하게 되어 남편분 또는 부동산 중개인과 계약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이때 제가 확인해야 할 서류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확인하고 진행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네요. 출산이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집주인과 대면하고 맞습니다. 이게 조금 조심스럽죠. 이거 충분히 이해갑니다. 대리계약 노항을 꼼꼼하게 꼭 확인해야 할 서류 사항이나 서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게 여성분, 그러니까 아내분 소유자잖아요.
아내분이 소유자면 이제 아내분이 이제 발급한 이제 인감증명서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내분이 그 남편이나 부동산에게 만약에 위임을 하게 되면은 위임장이라는 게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위임장에 이제 그 아내분의 인감 도장이 찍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서를 물론 지금 쓰셔야 되는 거니까 도장을 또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내분의 뭐 그 인감 도장을 이제 가지고 나오셔서 찍으셔야 되니까 남편분이 아마 나오시기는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부동산에서도 금액대가 그렇게 엄청나게 뭐 크지 않으면 부동산에서도 뭐 대리계약을 물론 할 수도 있고 뭐 서류 없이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금액이 좀 크게 되면은 남편분이라도 그 서류를 들고 나와서 할 수 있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남편분이 나오실 때 아내분 신분증과 남편 신분증 같이 가지고 나오게 말씀을 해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인감증명이 이제 본인 발급으로 되어 있는지 그것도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답변이 없네요. 요거 이제 이따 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고 끝내겠습니다. 전세집 계약시. 혹시 보통 특약들은 어떤 것들을 넣으시나요? 대출이 안 나오면 계약 무효나 매수자 바뀌면 계약 유지 이런 건 넣으시는 것 같던데 또 뭐가 있을까요? 전셋집을 처음 구해보는데 무서우면서도 어렵고, 네, 무서우면서도 어렵죠. 왜냐면 내가 먼저 돈을 입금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전셋집뿐만 아니라 집을 살 때도 물론 이거랑 아마 똑같은 감정이 아마 들 건데, 특약이 이거 같은 경우가 이게 특약을 쓰는 게 임대인의 경우에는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특약을 넣어준다는 거는 임차인의 어떤 거를 좀 보장하는 성격이 조금 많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보통 조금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물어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것들을 이제 써줄 수 있냐 라고 이제 물어보셔서 이제 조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누수가 발생할 경우 임대인은 적극적으로 이를 수리한다라든가, 아니면은 난방, 어떤 등, 어떤 설비 이런 거에 하자가 있는 경우 즉시 수리해 준다라든가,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좀 잘 안 적어주는 추세인 것 같아서 뭐 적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구하시는 집이 꼭대기층이거나 그러면 이제 누수 관련된 거 좀 쓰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고, 뭐 전세 대출로 들어가시면은 뭐 대출이 안 나오면 요거 전세 대출이 안 나오면 무효로 한다. 뭐 요런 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적습니다. 예. 이런 거는 만약에 대출과 관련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시면 이거는 꼭 적어달라고 하시고요. 그다음에 전세 잔금일 익일까지 매도 임대인은 해당 물건을 매도할 수 없다. 뭐 요런 거 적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세금으로 그 세입자 들어가는 전세금으로 제3자에게 매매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러면 좀 계약 방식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런 거 또 적어주시면은 임대인이 전세를 내고 나서 이렇게 뭐 소유자가 갑자기 바뀌거나 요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것도 한번 물어보고 적으실 수 있으면 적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임대인 입장에서 어차피 자기 매도할 거 아닌데 그거 적어달랜다고 해가지고 네, 그거에 대해서 반감을 가질 이유는 없거든요. 어차피 자기는 전세를 주려는 목적이지 매도하려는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거 써달라고 해도 그냥 나 그거 쓰세요 이럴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딱히 뭐 지금 적어주신 내용만 가지고는 어떤 걸 더 말씀 적을 만한 게 마땅치는 않은 것 같네요. 일단은 그 정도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